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 미국 시장이 좀 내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자, 미국 시장 다우지수도 0.49% 내리고 나스닥 종합도 0.96% 내리고 뭐 반도체 0.54% 내리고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도 좀 내렸어요. 그죠? 근데 올라가진 않았어요. 네. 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성장주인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인 HLB에도 영향을 좀 마이너스 요인으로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절대 그럴까요? 네. 제가 그 부분을 제가 잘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우리가 시장의 흐름이 약하면 오히려 HLB 쪽으로 매기가 집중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짜 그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 투자자들이 감을 잡을 수 있는 거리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오늘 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우리가 HLB를 뭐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 전개가 되고 있지만 이 좀 더 스케일을 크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글로벌 빅파마로 가려고 하는 HLB 그룹이다. 그렇다면은 해외 쪽에 글로벌 빅파마들하고 시총을 좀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지금 뭐 벌써 9월 달에 런칭한다고, 상업화 런칭한다고 IR 설명회에서 진 회장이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승인은 기정사실화하고 이제는 글로벌 빅파마로 가서 상업화에 성공해서 글로벌 빅파마로 가겠다는 거니까 우리는 이제 스케일 작게 뭐 국내에서 뭐 셀트리온이나 뭐 삼성바이오 뭐 이따위 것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글로벌 빅파마하고 시총을 비교해야 되는 게 아니냐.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요 부분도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좋은 참고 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매집주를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요것도 잘 담그셔가지고 대박 내는 매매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우리가 일단 그거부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HLB가 성장주이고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인데 뭐 미국 시장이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네, 좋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아, 이거 주초반에 또 HLB가 그런 영향을 또 받지 않겠는가, 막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그 핀비즈라고 좀 있죠. 네, 핀비즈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 되게 이제 그룹별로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약바이오 섹터도 보니까 헬스케어 쪽 0.37% 소폭 내렸네요. 네, 물론 이제 기술주가 제일 많이 내렸고 마이너스 1.29%죠. 이 정도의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거 좀 흔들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제 기술주가 약했다고 하면은요, 뭐 이 전기차나 2차 전지 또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뭐 반도체 쪽, 네, 이런 데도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내려왔으니까 좀 영향을 좀 받을 겁니다. 네, 그리고 뭐 가상화폐 이런 쪽들도 글쎄요, 뭐 신통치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요, 일단 그 최근에 그 간헐적으로 올라오고 내려왔던 그 주도하려고 했던 하루살이 정도죠. 네, 며칠 이제 주도하려고 했던 섹터들이 좀 약할 겁니다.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요. 네, 그러면은 이 지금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 HLB 아니에요. 그죠? 네, HLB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의 주도주격인 HLB 쪽으로 매기가 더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반도체 섹터 내리고 2차 전지 섹터 내리고 뭐 초전도체 내리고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내리고 그러면 결국 시장의 자금은 일정하잖아요. 네, 그 자금이 이쪽에 안 가고 HLB 그룹 쪽의 종목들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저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오히려 유리하다. HLB 그룹주들이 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하고 이제 시총을 비교를 해 드린다고 말씀 좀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요. 일단 그거에 앞서서 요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분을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 전에 말씀을 드렸던 영상에서 중요한 사항들이 좀 많았죠. 네, 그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겁니다. 우리가 일단 공매 잔고는 매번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3월 12일자 기준으로 제가 HLB의 공매 잔고가 331만 주로 줄어든 부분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떤 논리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냐면은 여러분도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요전 영상을 보면 네, 요 영상입니다, 여러분. 네, 요 영상이었잖아요. 그죠? 네, 요거 영상이었는데 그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며칠 만에 공매 잔고가 20만 주 정도만 줄었는데 주가 자체가 올라온 폭을 보니까 HLB 주가가 25%나 올랐다 이거예요. 그죠? 그렇다면은 그때 공매 잔고가 한 340만 주 정도 남아 있었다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340만 주나 남아 있는 이 공매 잔고로 볼 때는 주가가 그럼 몇 프로 오르겠어요? 공매만 가지고 본다면, 그죠? 20만 원에 17배 남아 있잖아요. 지금 20만 주에 17배 남아 있잖아요. 그러면 20만 주 가지고 25% 올랐다면은 340만 주나 남았다면 여기다 17배를 곱해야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러면은 한 400% 정도는 500%, 400%, 500% 정도는 주가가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공매 잔고로 산술적으로 보면. 그 논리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주가에서 400% 내지 500% 올라갈 수 있다는 논리인데 공매 잔고 그 남아있는 걸로 본다면, 그죠? 그렇다면 주가가 얼마로 가는 겁니까? 4배, 5배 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10만 원에 4배, 5배라면 40만 원, 50만 원. 결국 그 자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HLB 주가가 10만 원에서 13만 원 갈 거고 13만 원에서 40만 원 갈 거고 40만 원에서 80만 원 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40만 원 근처에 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만 보자 이거예요. 공매 잔고가 그만큼 한 330, 40여만 주 남았기 때문에 결국 그게 털리는 게 HLB의 상투다. 그렇다고 한다면 공매로 봐서는 한 4, 50만 원 정도는 가야 되지 않겠는가. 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거예요. 그죠? 예. 그걸 일단 다시 한번 제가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드려본 겁니다. 뭐 이게 뭐 100% 맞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우리가 산술적으로 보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꿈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는 제가 자꾸 강조를 드리는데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신약 승인을 받는 게 HLB의 목표입니까? 네. 요 정도의 목표만 갖고 있는 겁니까? 최초의 글로벌 그 항암 신약을 일단 FDA 승인을 받는 것이 최종 목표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그죠? HLB 그룹사 얼마나 많이 만들었어요? 왜 만들었을까? 결국 그거는 글로벌 빅 파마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글로벌 big 상업화에 성공해서 글로벌 big pharma가 되는 게 이게 최종 목표입니다, 여러분. 음? 그죠? 그렇다면 이번에 신약 승인이 난다 하더라도 주가가 끝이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뭐 잠깐 이제 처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다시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 big pharma로 가는 거니까.
그죠? 요런 때 우리가 양념거리로 작용할 것은 후속 임상들이죠. 네, HLB 그룹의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이후에 후속 임상 뭐 여러 가지 많지 않습니까? 계열사들에서 지금 임상이. 그죠? 그리고 코스피 이전권 재료 뭐 이런 건을 가지고 또 끌어당기고, 그리고 상업화 성공권에 관련된 재료들 이런 걸 가지고 더 끌어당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시라는 말씀이고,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로 된다고 한다면 대체 얼마까지 갈 것이냐. 여러분, 이 기사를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요게요, 2024년도 2월 22일 날 나왔던 기사인데요. 글로벌 빅파마들의 시총 규모를 되게 알 수 있는 그런 건의 유용한 기사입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뭐 바이오텍이나 또는 버텍스 파마슈티컬 같은 경우가 시총 1,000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이제 나왔죠. 1,000억 달러면 이게 한 130조 정도 되는 겁니다. 130조 시총이 우리나라 원화로 따지면, 그죠? 그 정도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 화이자 같은 경우는 1,550억 달러, 그죠? 예. 이거는 한 200조가 넘어가요. 요 화이자 같은 경우는. 그리고 특히 그 일라이릴리, 네, 이거는 7천억 달러. 7천억 달러면은요, 여러분, 이거는 얼마야? 예, 1,300억 거리니까 요거는 한 1,000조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1,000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1,000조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정도의 엄청난 시총들로 증가하는 게 바로 그 빅파마입니다. 글로벌 빅파마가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우리가 일라이릴리, 네, 그거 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던 시총 1,000조짜리. 얘가 지금 시총이 7,165억 달러예요. 원화가 아니라 7,165억. 요거는요, 결국 이제 원화로 따지면 1,000조 아닙니까? 1,000조. 글로벌 빅파마가 1,000조까지 지금 현재 뻗어나간다고. 더 크게 이제 뻗어나갈 수도 있겠지만. 근데 우리가 글로벌 빅파마가 목표인 지금 HLB 같은 경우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100조 못 가겠습니까? 갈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게 절대 꿈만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한 계산하에 10만 원의 목표가에서 13만 원으로 갈 것이고, 요거는 여러분 진 회장이 얘기했던 순현재 가치 17조 시총을 감안해서 이 숫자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의 시총을 감안해서 한 40조 정도가 나온 거고요. 그죠?
40만 원이 나온 거죠. 셀트리온의 또 삼성바이오의 시총이 한 50억 정도 수준으로 잡았을 때, 4, 50억 정도로 잡았을 때 한 40만 원 정도. 그 다음에가 이제 80만 원. 네, 요거는 우리가 목표로 삼고 있는 이제 100억, 100억의 시총이 될 때는 주가 자체가 요 정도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괜히 나열한 숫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근데 10만 원은 이미 왔고, 13만 원은 갈 것이고, 그 다음에는 4, 50만 원, 그 다음에는 80만 원, 100만 원. 그래서 시총, HLB가 시총 100조가 간다는 게 이게 터무니없는 게 아닙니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는 시총 1000조잖아요. 지금 우리가 보셨다시피. 그죠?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꿈을 가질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HLB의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몇 주예요? 1억 3천만 주입니다. 1억 3천만 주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더 주식 발행을 엄청 해도 돼요, 여러분. 자, 아까 우리가 잠깐 봤지만, 자, 봅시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가 얘가 여기 나와 있죠. 상장 주식수 해가지고 상장 주식수가 이게 몇 주입니까? 몇 주예요? 천만, 10만, 100만, 천만, 거의 10억 주예요. 10억 주. 그죠? 10억 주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천만, 10만, 100만, 천만, 10억. 9억 5천이니까 10억 주. 되게 빅파마들이요, 이 상장 주식수가 5억 주 이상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HLB의 상장 주식수는 여러분 지금 아까 봤지만 1억 3천만 주예요. 그러면 충분히 뭐 최소한 한 4배 정도, 5억 주 뭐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주식이 지금 현재 주식수가 많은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 아시겠죠? 이게 주식수가 많은 게 아니야. 지금 빅파마들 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주식수, 좋은 기업은 자꾸 주식수 늘려서 돈 들어오게 해야죠. 그러면 이제 뭐 주식수가 많아도 못 올라간다, 이런 논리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주식수가 너무 많지 않느냐, 시총이 너무 지금 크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절대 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걸 생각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사실 뭐 공매 잔고로 봐도 한 50만 원, 그죠? 그리고 우리가 목표로 잡고 있는 걸로 따지면 뭐 시총 한 100조 정도 갈 때 80 내지 100만 원 간다는 게 결코 꿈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 10만 원 왔잖아요. 그 다음에 한 13만 원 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 4, 50만 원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 80 내지 100만 원 볼 수 있는 거다. 이런 꿈을 갖고 있어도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예, 여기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 기사가 어디로 갔나요? 예, 기사를 잠깐, 아까 없어졌네요. 네, 아까 이데일리 우리 기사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이데일리 기사에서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분명히 3월 29일 주총 때 진 회장이 최종 리뷰건에 대해서 그 결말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결국 3월 29일 근처에서 최종 리뷰 결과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거니까 결국 이제 최종 리뷰는 이제 이때쯤 나오는 겁니다. 그 전에 루머로 왔다 갔다 하는 루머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절대 그것에 그 유혹을 당하지 말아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나타내 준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상업화 출시 처음 하는 게 이제 9월 3일이 이제 런칭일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9월 3일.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죠. 벌써 승인을 받을 걸 알고 이제는 상업화에 중점을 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상업화가 끝입니다. 상업화가 신약 승인이 끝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 HLB가 진짜 상투를 치려면 이런 삼봉 형태로 끝나야 끝난다. 이걸 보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미리 낙담을 할 필요가 없다. 여기서 못 팔아도 다음 기회에 이런 고점을 주고 여기서 못 팔아도 다시 이런 고점을 주니까 이런 걸 우리가 확인을 해야죠. 예. 미리 미리 덤비면서 물량을 매도할 게 아니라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에코프로 같이 15배 정도 시세도 내고 최소한 10배거 정도 시세를 내는, 뭘로다가 낸 거죠? 숏 커버링으로 낸 거 아닙니까? 에코프로가. 그런 HLB를 기대하는 것이다. 네. 이거 다시 생각을 못 하셨던 분들은 좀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자꾸 하시다 보면 지난번과 같이 그 흔들리는 경우가 분명히 생겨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문자를 좀 주셔가지고 HLB라고 문자를 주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그 어떤 확신을 자꾸 키우셔야 돼요. 확신이 들어야 여러분들이 그런 루머에 휘둘리지 않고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확신이 없으면 못 가거든요. 지금 확신하신다고 해도 여러분들 한번 크게 출렁거리면 벌써 그때 신념이 흔들려요.
근데 그 신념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HLB에 관련된 정보를 자꾸 미리 학습하시고 제 말씀을 좀 듣고 그렇게 하셔야 여러분들이 확신이 생기시는 겁니다. 확신 없이는 이게 끝까지 뭐 그런 큰 시세를 먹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증권사 짬밥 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증권사 지인 고급 정보들은 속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거다. 사인이, 그리고 매매 사인 뭐 안 나올 수 없잖아요. 그죠? 뭐 매도할 경우도 생길 수 있죠. 이런 사인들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HLB라고 꼭 문자를 좀 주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위급한 경우가 왔을 때, 급한 경우가 왔을 때 제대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사인을 드리면 또 판단을 해서 나름대로 또 뭐 생각을 다른 방향으로 뭐 하시더라도 하여튼 참고를 꼭 하셔야 될 거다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유료 정보도 제가 받고 있습니다만은 뭐 아낌없이 퍼드리고 추천주 급등주 나오는 거 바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려서 또 이런 데서 또 수익도 내고 말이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요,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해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제가 여러분들을 케어를 할 거니까 HLB라고 문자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응원 문자를 주시면 참 힘이 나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좀 자주 찍고 좋은 영상을 찍고, 그리고 좋은 정보 담긴 영상을 찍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근데 인색하게 응원 문자 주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 응원 문자라도 좀 많이 주십시오. 제가 힘이 될 수 있고 좋은 영상 찍는데 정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자, 그렇게 문자 좀 많이 보내주십사 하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 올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주가 자체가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10,000원에서 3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3더블, 그러니까 한 300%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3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PBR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5주, 20주, 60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ROE 같은 경우는 20 내지 30% 정도예요. 여러분, 이 ROE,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ROE 같은 경우가 30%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PBR 같은 경우가 대개 한 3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ROE가 30%라고 한다면 자산 가치가 만일 10,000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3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기본적으로 ROE와 PBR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PBR이 물론 이제 0.45 내지 0.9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PER 배수 자체도 3 내지 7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ROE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겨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